자, 여기 어디지?
아, 오동도.
오동도 등대에서 자전거 타고 케이블카 타러 가.
크게 잘 찍어줘요? 너무 아름답네요. 아, 금방 어두워졌어.
너무
그쵸?
밝을 때 왔는데 달도 뜨고
예.
멋있다. 10월 달에 여수는 6시가 되면은 해가 진답니다. 6시 안에 바다를 볼 수 있는 모든 걸 해야 해요.
맞아. 케이블카를 한 5시에 타는 게 딱 좋지 않나.
맞아요.
그쵸?
약간 그때부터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그냥 편하게 쉬어요.
네, 가만히 있어요.
아, 그런 거야?
저 앞에 보이는 저 섬이 바로 오동도예요. 어저께 우리가 어딜 갔지?
오동도?
일출 전망대인가?
어, 맞아, 맞아.
거길 갔는데 너무 예뻐요.
네, 영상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더 좋았어요. 아, 너무 멋있다. <laughs>
저는 최대한 속도를 낮춘 거예요. 여기 다리 떼죠?
네.
<laughs> 다리를 위에 올려놓으면 되는데.
아, 그래요?
예, 여기 쉬는데, 위에.
무서워요.
아.
자전거를 못 타가지고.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소노캄도 보이고 베네치아도 보이네요.
이제 내일은 소노캄으로 가죠, 저희가.
얘가 지금은 깜깜해진 오동도입니다.
고양이, 오동도 고양이.
고양이!
네, 올라가보세요. 원래 음악 분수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 지금 운행이 중단된 상태라고 하네요.
어제 왔을 때 공사 중이더라고요.
이야,
어제 심지어 우리 걸어왔잖아요, 여기까지.
그쵸.
걸어오는데 한 25분 걸렸나요?
아, 네, 25분보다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
아, 맞아요. 꼭, 꼭, 꼭 자전거를 타는 걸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자물쇠도 이게 주세요, 여기 빌리면.
그리고 앞에 바구니가 있어가지고 저희는 짐을 바구니에 넣었어요.
네. 자, 이쁘게 다 찍어주세요.
네. 파도. 밤이 되니까 이렇게 불도 나오네요, 도로에. 지금 저희는 자전거 도로를 지금 달리고 있는데 왼편으로는 지금 걸어오실 수 있게 인도가 있어요.
여기로도 맞아요.
바다 옆으로 갈 수 있는 길도 있고요.
진짜 정말 깜깜해진다.
아직 이쪽은 그래도 조금 밝은데 앞쪽은
이쪽으로는 지금은 완전 깜깜해.
맞아요. 뒤쪽은 밤이 됐어요, 밤. 와, 근데 자전거로 이렇게 왕복하는 거 진짜 빠르다. 그쵸?
자전거가 편하게 해요. 자전거 대여료는 10,000원입니다, 한 시간에.
저쪽은 인도.
소목하면 저렇게 밤에 예쁘게 벽면에 불빛이 들어오더라고요.
베네치아죠, 베네치아.
베네치아도 들어오고. 그러게, 베네치아도 들어오네.
자, 저희는 안전 촬영을 위하여 안전하게 자전거 도로에 타고 있습니다.
어머, 어머. 애기들은 앞을 보지 않아요. 우리가 봐야 돼요.
와,
<laughs>
<laughs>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습니다.
애기들 앞을 보지 않아요.
아가가 저희 쪽으로 와가지고, 와.
소나캄이 아주 번쩍번쩍 거리고 있어요. 여수 밤바다. <laughs> 노래 부르지 마요?
아니요, 아니요.
정말요? 근데 이것밖에 몰라요.
저도 모르죠,
진짜 새까매졌어요, 뒤에는.
반발의 차이가.
밝을 때 출발했는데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동도, 자전거 대여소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제 마지막 소노카마 비추고 이제 촬영을 멈추겠습니다.
네, 지금 자전거를 타고 오는데 8분 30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자.
자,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